야, 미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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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니.
오늘 삼백 원?
삼백 원.
미쳤다.
잡아보자, 잡아보자. 아, 하이남. 계단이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Hello.
어, 여기도 한쪽을 바라보면서 먹는다. 우리도 여기 앉을까? 영어 메뉴판 있네요. 어, 어, 어.
그렇게.
Special fried chicken이랑 차슈?
아, 오케이.
어.
아, seaweed, seaweed soup.
아, 어, sweet soup 하나 해볼까? 거의 베스트 맛집이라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어, 치킨 rice 파는 거 같아요. 일반적인 그 하이난 치킨 rice는 오십오 케이, 그러면 삼천 원 정도? 좀 special하게 뭐 프라이드 됐거나 조리가 좀 잘 됐거나 하는 건 칠십오 케이, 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베트남 하면 떠올리는 그런 쫙 가판대에 바닥에 조그만 낮은 의자 앉고 이런 데가 되게 많거든요.
Chicken, chicken. 아, 오케이.
그래서 이 정도면 좀 레스토랑 같은 느낌인 거고, 거기에서 한 끼에 한 삼천 원, 사천 원 정도면 충분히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저희 여기 현지 맛집 한번 먹고 리뷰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한번 열어볼래? 어, 진짜 미역국 같다.
어.
약간 고기에다가 근데 맞지?
그러니까 당근도 조금 들어있고.
어.
음, 맛있는데?
음! 김국!
음, 맞아.
우리나라 미역국이라고 하기보다는 김국 같아.
차슈.
아, 차슈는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차슈 느낌이고 야채랑 같이 나왔고, 아, 이거 fried지?
음, 맞아.
어, 치킨. 차슈. 음.
향이네?
약간 고기 냄새가 나는데 열심히 맡으면 나고 먹는 데에는 큰 지장이 없어.
음.
촉촉하고 쫄깃쫄깃 약간 혼주 느낌이랄까?
음, 얘도 근데 되게 촉촉하고 바삭하고 맛있어.
그래?
음, 약간 느끼함 잡아주는 스타일이야.
음. 저희는 둘 다 약간 향신료에 약하거든요. 그래서 익숙하지 않은 향을 딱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잘 못 먹는다 그래야 되나? 향신료가 들어간 음식이 너무 많았는데 이 음식은 거의 없어요. 굉장히 취향에 호불호가 있다거나 이런 맛이 전혀 아니고 다 약간 누구나 다 좋아할 그런 정도?
맞아.
얼마예요? 아, 백팔십?
팔십.
만 원 정도 나온 것 같다, 맞지?
아, 되나 물어보자. 왠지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Thank you.
Go.
아, very good, very good.
Oh, very good. Very good. <laughs> We will come again.
<laughs> Thank you, 까마.
<laughs> Thank you, come. See you. 리뷰가 많고 평점이 좋은 집은 괜찮습니다. 커피 먹으러 가야죠. 아, 으리으리하네. 아, 확실히 다른 데랑 분위기가 너무 다르다. 아, 이쁘다.
아, 이거.
아, 이 층도 이쁘고.
아?
아예 밖에다 이렇게.
아, 봤어요? 아, thank you. 콩카페 코코넛 스무디. 이거는 시나몬 무슨 tea인데?
오렌지 시나몬 티였나?
음. 어? 개미 들어있어. 그래? 바꿔달라고 해?
아하. <laughs> 너무 제대로 들어가 있네.
어, 이제 바꿔달라 해야 될 것 같아.
바꿔달라 할까?
카드는 안 되고 현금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달랏의 이 정도의 인테리어와 고급진과 서비스는 둘이서 육천 원이면 충분하다. 다른 카페는 거의 천 원대예요. 천 원이면 뭐 커피 한 잔 먹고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는 거의 세 배가량이니까. 저희는 지금 빨래를 맡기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숙소에 세탁기가 있긴 한데 좀 사용이 어렵기도 하고 지금 우기라서 세탁뿐만 아니라 건조도 필요하거든요. 우리나라 세탁소도 이렇게 빨래를 해주는지 잘 모르겠는데 인근의 빨래방에 가고 있습니다. 숫자 숫자 몇 시?
아,
내가 이걸로 해볼게. 타임.
four, four 피엠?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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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laughs> Come on.
까만.
네, 가격표가 붙여져 있진 않는데 일 킬로그램당 이십 케이, 킬로당 이십 케이를 드리면 빨래를 하고 그 다음에 건조기 하고 엄청 좋은 향으로 잘 이렇게 포개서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두 명이서 일주일 동안 빨랫감을 모으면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한 사람당 일주일에 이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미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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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니.
오면 삼백 원?
삼백 원.
미쳤다, 진짜.
잡아보자, 잡아보자.
많아.
맙소사.
대박이다. 와, 삼백 원이라고? 역대급이다.
삼백 원도 안 하는 거야, 사실은.
아, 그치. 와, 택시가 삼백.
와, 미쳤다. 이렇습니다, 여러분. 달랏이 이렇게 좋아요.
와,
진짜 가본 데 중에 역대급으로 좋으면서 싸요. 너무 싸. 기절한다, 진짜. 삼백 원짜리 택시를 타고 편안하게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녕.
현대차다.
어, 현다이.
악센, 액센.
Hello. 한식집에 왔는데요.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삼십 분 waiting 해야 돼서.